예.
한 까로. 아, 또, 또, 또 영상 시작해.
응.
아니, 제가 보니까 이게 직업병인 것 같아요.
우리 장비가 좀.
예, 예,
직업병이야.
예.
예.
이 졸업해도 안 한다 그러니까.
그러게요. 채널, 채널, 티비에 나왔다고요? 와.
저기 앉아서. 기재정씨 차례.
예.
자, 우리 나이 힘들었나?
<laughs> 아유, 이거.
근데 뭐
할머니 물 친다고 옮겨놨어.
맛있겠다. 저도 한 잔만 먹어볼까?
오케이.
화진한 거 맞아요.
세우면 그렇게 안 나와.
저기가 가구하고 가구점
어제도 저 김춘대 박사랑 아빠
가구에
건강하세요.
이제 다섯 시 반쯤 오는데 그 시간에도 사람이
많아가지고. 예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
네, 건강하십시오.
네, 정말
예, 생신 축하드립니다.
어, 누가 생신이에요?
저기 우리 김현주 교수님.
음.
언제?
잠깐만, 지금요?
아이, 오늘 아니에요. 저기 지났잖아.
우리 저기, 저기 교수님이, 권영기 교수님.
권영기 교수 오늘.
예전에도 그거 있었는데 저기 포장, 포장마차처럼 포장 씌우는 거에 싹 들어가가지고 아니 영화 보는 거.
여기가? 음, 그거는 아주 옛날
근데 채. 예. 근데 이 집이 곱창이 전문이래요.
아.
그래서 야채 안 준대.
곱창이랑 내장
드셔요, 드셔요.
안 돼.
학위 수여를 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,
먼저, 예,
축하드립니다.
박사님.
예, 먼저 이렇게. 예.
다 될걸?
내후년.
훈련이야?
내후년.
었다고요?
응, 그러니까 모르는데 여기서 뭐 오 년 동안 다닌 사람들은 저 사람들이 그러잖아.
어, 이렇게 조심해야 돼.
이제 그만, 예? 그만 아니다. 이영석이었구나. 이제 그만. 이제 사실은 토요일 날 뭐 한대?
토요일 날이요?
토요일
오셔요.
뭐냐면 세 명이서 누구 오는데 나보고 너하고 아니 세 명이어서 이게 사만 얼마나 세종을 다 근데 안 할 수도 있어.
세종이 몇 명 들어가지? 한 이십 명 들어갈 거 아니야, 세종이면.
세종 이십 명 더, 더 들어가지. 근데 그 술 먹는 것도 뭐, 뭐라고 한대.
아이디어를
여기 들어보니까.
그리고 좋은 얘기하시면 수영도 되게 잘하시고.
음. 아, 신 교수님이야 뭐. 그리고 자기가 좀 퇴직 얼마 안 남았으니까. 예?
퇴직하신 거예요?
아니야. 내년 팔.
아니야. 근데 이분이 아주 그 옛날 뭐 세상에
맛있네요. 음. 끌려나가서 빨리 쳐야 되니까 그때는 그런 게 없었거든요. 그리고 뭘 연습이 아니야. 연습이 끌려나가는 게 연습이니까 될 리가 없지. 엉망진창으로 이게 쌓이다 보니까
제가요, 그래서 트임 폼을 익히고 싶은 욕심이 생긴 거예요.
어, 좋아요. 지금 하시면.
그래서 그걸 하고 싶은데 돈이 안 나.
응.
근데 지금 삼월 달, 이제 한 달도 안 남았잖아요.
아니야.
근데 치긴 쳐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
시작한 지 얼마 안 됐잖아요. 작년, 작년 여름인가부터 했으니까 그럼 지금 그렇게 고정을 해가지고
큰일 났다. 우리 김희 씨.
왜? 이거 시킨 거 아니에요?
이렇게 긁으면 얘가 코팅이 벗어져요.
어.
그래서 그 저기 염
우리가 이제
그, 그 범죄도시에서는 완전히 다른
가방이 다 배불러.
아, 배불러.
애로 나왔어요. 진짜 범죄도시 치면은
일순이니까 인사가 다 먹는 인사 아니야. 인사였어요.
진짜
왜? 어우, 좋다.
나 바닐라 라떼.
나도 바닐라 라떼.
카라멜 예, 따뜻한 거.
저도요.
나는 아무 생각 없이 왔다가 앉아있는데 갑자기 됐잖아요. 그런 것처럼 그냥 하면은 그냥 그 역할만 하시면 되니까 너무 신경 안 쓰세요.
아니 그러니까 그렇게
네.
우리 랩이 전통이
아니요, 아니요. 저기 석사 후배.
석사 후배, 카이스트 석사 후배라네. 그런 상태고.